자, 규율과 상벌입니다. 제1절 규율과 포상제도. 자, 105조 1항 체크하시고 2항 체크하시고요. 자, 수용자입니다. 즉 기결, 미결 모든 사람들, 그쵸? 수용자는 안전과 질서 유지를 위하여 장관이 정하는 규율을 준수하면 돼요. 근데 2항을 보면 소장이 정하는 일과 시간표를 준수해야 되고요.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 이 장관하고 소장을 바꾸면 틀려요. 그러니까 일과표는 그 소에 가서 생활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장이 정하는 일과표를 준수하면 돼요. 그러니까 2항은 문제가 없는데 1항 같은 경우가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1항을 은근슬쩍 이렇게 소장이라고 바꿨으면 틀려요. 소장이 정하는 규율을 준수를 해야 한다. 틀렸단 말이죠. 이 규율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장관이다, 장관. 그치? 근데 일과라고 돼 있잖아. 일과는 뭐 당연히 소장이죠. 그 다음 수용자는 교도관의 직무상 지시에 복종해야 된다. 아, 직무상 지시입니다. 직무상 지시. 직무상 지시에 복종하면 된다. 직무상 지시가 아닌 것은 복종할 필요가 없죠. 자, 기출문제 나왔네요. 소장하면 틀린다 했어요. 자, 포상제도 나왔네요. 106조 별표. 아, 중요한 조문입니다. 별표. 자, 다음 사유에 해당하면 법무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포상할 수가 있는데 1번, 2번 묶고 3번, 4번을 묶어봐요. 묶어보세요. 자, 1항, 1호, 1호죠. 1호 같은 경우는 생명구조, 도주방지. 그 다음에 응급용무 공로, 그치? 공로가 있는데 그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면 자, 포상이 나와 있죠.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 것인데 방금 읽었죠. 1항하고 2항은, 1호하고 2호는 표창장 줘요. 소장이 표창장을 주고 and 그리고 가족 만남의 집 이용권을 줍니다. 집 이용권을. 됐어요? 그러면 다시 올라가 보시면 1호, 2호는 가족 만남의 집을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준다고요. 됐어요? 그런데 자, 그 밑에 나와 있는 3호, 4호 있지. 안전과 질서 유지에 공이 있을 때 모범을 보이거나 창의적인 제안을 했을 때, 즉 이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 그 다음에서 보시겠지만 가족 만남의 날 이용권을 줘요. 그치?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여기 3호, 4호 나와 있지? 3호, 4호에서는 표창장을 주고 그 다음에 가족 만남의 날 이용권을 준다. 그러면 어떤 것이 더 좋나요? 가족 만남의 집을 이용권이 좋아요? 가족 만남의 날 이용권이 좋아요?
가족 만남의 날 이용권이라고 한 건 뭐냐면, 여러분 소풍 가봤지, 소풍. 아, 소풍 말고 저 학교 운동회. 어렸을 적에. 그러면 엄마 아빠가 김밥 싸와가지고 잔디밭에 앉아서 같이 김밥 먹고 그잖아, 그치? 그게 그 가족 만남의 날이야. 그냥 잠시 만나는 거야. 근데 가족 만남의 집이라고 한 건 뭐예요? 그날 부모님이랑 이 집에 가서 하룻밤 자는 거야. 그럼 여러분 뭐 선택할래? 집이 낫지, 집이. 집이 더 좋단 말이야. 그쵸? 집이 더 좋다. 그래서 1호하고 2호 다시 한번 가보시면 여기 생명구조 도주방지, 응급역무 공로가 더 좋다는 거야. 더 뛰어나기 때문에 집 이용권을 주는 것이고, 3번, 4번은 날 이용권을 주는 것이고, 이거 섞이면 틀려요. 기출문제에서 이 날하고 집을 섞어놨어요. 잘 받으시고. 자, 그 다음에 기출문제에 나와 있죠. 그치? 이 날이 아니라 이건 집이다. 다음 페이지 징벌 갑니다. 자, 징벌은 규율 위반한 자에게 부과하는 불이익 처분이다. 징벌위원회 의결로서 행해지는 것이므로 사법처분이 아니라 행정처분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벌과 비교해보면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봐두시고, 그다지 뭐 도표가 시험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기출문제 가보시면 징벌이라고 하는 것은 형사처분이 아니라 행정처분이다. 그 다음 현행법상 미결수는 무죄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수용자와는 다른 기준에 따라서 징벌이 부과된다? 아닙니다. 미결수든지 기결수든지 간에 똑같은 기준에 따라서 징벌이 부과되는 거예요. 이 부분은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 징벌 사유 볼게요. 자, 107조가 중요한 조문이기 때문에 별표를 박아둘게요. 오른쪽 페이지 가보면 뭐가 있죠? 시행규칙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시행규칙이. 이 시행규칙이 나와 있는데 시행규칙에 관련한 것이 17가지가 있네요. 17가지. 근데 시행규칙은 잘 안 나와요. 지금까지 역대 한 번밖에 안 나왔어요. 시험에 나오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형집행법이죠. 그래서 이거 묶으세요. 묶으시고 마지막에 이 법무부령이 어디인 거예요? 법무부령이 밑에 나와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시행규칙을 말합니다. 그쵸? 다시 올라가서, 자, 소장은 자, 징벌을 부과할 수 있다. 누가 징벌 때려요? 누가 징벌 누가 때려요? 소장이 때려요. 소장이 때린다. 소장이 때리는데 지 멋대로 직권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징벌위원회 의결을 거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징벌위원회 의결을 거친다. 색깔 칠해볼까? 징벌위원회 의결을 거친다. 됐죠? 자, 어떨 때 징벌 때리는가 하면 형사법률에 저촉됐을 때, 법률 위반 행위를 했을 때, 그쵸? 그 다음에 자해 행위를 할 때. 자해 행위가 대부분이 뭡니까? 자신의 요구 관철할 목적으로 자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작업, 교육, 교화 등을 거부하는 경우, 태만해 하는 경우 이들 징벌 때립니다. 자, 금지 물품 있죠. 금지 물품을 반입하거나 제작하거나 소지하거나 등등을 했을 때, 즉 금지 물품 관련했을 때, 자, 다른 사람을 처벌받게 하거나 교도관의 직무집행을 방해할 목적으로 거짓 사실을 신고했을 때, 거짓입니다. 거짓. 사실하면 틀려. 어? 거짓 사실이지 사실을 신고하는 건 아니라고, 그치? 진실을 신고하는 것은 징벌 대상이 되지 않아요. 거짓 사실을 얘기했을 때 징벌 대상이 된다. 다시 한번, 법률 저촉, 그 다음 자해, 그 다음에 작업 등을 거부 태만, 금지 물품 관련한 거, 거짓 사실 신고한 거, 나머지는 법무부령에 나와 있다고요. 그치? 기출문제 한번 가볼까? 교도관이 하는 게 아니라 소장이 때립니다. 소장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작업, 교육 등을 거부할 때는 징벌을 때릴 수 있는 것이지, 이 작업이나 교육을 거부한다고 해서 포승이나 수갑으로 똥똥 묶어버려? 그런 게 어딨어. 그렇잖아요. 자, 나머지 시행규칙에 나와 있는 것들이 나와 있는데, 뭐 간단히 뭐 읽어보세요. 잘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공채하시는 분들은 안 읽어도 괜찮지만 승진하시는 분들 있지? 승진하신 분들은 당연히 뭐 알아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승진하신 분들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저는 건너갈게요. 읽어보라고만 말씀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107조 그 형집행법이 제일 중요해요. 자, 나머지는 됐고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징벌 대상자 조사. 자, 110조 나와있지? 자, 소장은 징벌 사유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였다고 의심이 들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수용자가 다음 사유에 해당하면 그 다음 사유가 1, 2번 묶으세요. 조사기간 중에 분리하여 수용할 수가 있다. 그치? 자, 어떨 때? 증거인멸할 우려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을 때, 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위해를 보호할 필요가 있을 때, 그때 분리하여 수용할 수가 있다. 여기에는 자살 우려가 안 돼요. 자살 우려는 포함되지 않아요. 증거인멸 우려가 있을 때. 응? 그 다음에 위해 관련해서 나와 있을 때 봐두시고. 문제 만들기 나름이야. 제가 뭐 자살을 위해 제가 뭐 소설을 썼겠나? 기출문제 분석해서 썼겠지. 2항 1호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접견, 서신수수, 전화통화, 실외운동, 작업, 교육훈련, 공동행사 참가, 중간처우 등 다른 사람과의 접촉이 가능한 처우의 전부나 일부를 제한할 수가 있다. 그쵸? 이런 것들을 제한할 수가 있다. 그쵸? 왜? 지금 조사받아야 되잖아요. 지금 조사실 와서 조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거의 안 돼요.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돼요.
됐지? 다시 한번 요 부분 잘 안 외워질 테니까 인멸 색깔 칠하시고 위에 색깔 칠하시고 위에 색깔 칠하시고 그렇게 해서 몇 번이고 보세요. 자, 그 다음에 222조네요. 접견, 서신, 수수, 전화통화를 제한할 때에는 그런 것을 가족 등에게 알려줘야 된다. 그치? 헛수고하면 안 되잖아. 어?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자식놈 만나러 가려고 했는데 막상 와서 가보니까 야, 지금 조사받고 있어. 징벌 가고 있다고. 근데 어떻게 만나? 어? 그러니까 그러한 헛수고 하지 마시라고 가족 등에게 알려주는데 그래도 그치? 그 징벌 대상자가 원치 아니하면 그러하지 않는다. 그쵸? 됐고, 조사 시 준수사항. 조사할 때는 다음 사항을 준수해야 한다 그랬죠? 1, 2, 3, 4를 묶으세요. 인권 침해가 발생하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이유를 설명해주고 충분히 진술할 기회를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공정한 절차, 그 다음에 객관적 증거에 따라서 조사하면 돼요. 그 다음 형사법률에 저촉되는 행위에 대해서 징벌 부과, 그 다음에 형사 입건 조치가 요구될 때는 진술을 거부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됩니다. 그쵸? 어떨 때? 징벌 부과 외에 여기 형사 입건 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진술 거부라든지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는 것이지, 기출문제처럼 모든 조사 대상자에게 하면 틀려요. 조사관은 이런 거 해주고 해야 돼. 괜히 이런 거 안 해주고 했다가 나중에 불이익 당하지 말고요. 항상 그 현직 하시는 분들은 법대로 하시면 교도관들이 다칠 이유가 없어요. 나를 지켜주는 것은 절차에 따라 하면 돼. 상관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니. 자, 조사기간 보세요. 220조 별표칩니다. 자, 조사기간은 빨간색으로 10일 이내로 한다. 10일 동그라미 치시고, 다만 앞에 끊고 필요하다고 하면 1회에 하나여 다시 한번 7일 동그라미 치시고 색깔 칠해. 색깔 칠한다. 빡빡 칠해. 색깔. 열흘 이내 7일. 7일. 그러면 최대 얼마? 최대 10 플러스 7이니까 최대 17일. 이거 시험 나온 적이 있습니다. 최대 17일이라고 시험 나온 적이 있어요. 1차에 하나요. 1차에 하나요. 1회에 하나야. 1회요. 1회에 하나요. 라는 말이 없으면 틀려요. 어? 최대 그래서 17일이다. 이거 알아두시고.
시험 몇 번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음 해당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 했네요. 1번부터 5번까지 묶으시고. 자, 소장은 조사기간 중 조사 결과에 따라서 다음 조치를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자, 징벌위원회로 넘긴다. 그치? 무혐의 통고한다. 훈계하고 그친다. 회부를 보류한다. 조사를 종결한다. 이 5개 중에 하나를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아, 이건 징벌감이다 싶을 때는 징벌위원회를 회부하면 되고, 아이, 혐의가 안 나오네. 무혐의 통과하면 되는 거고요. 훈계로 그치면 훈계로 끝나고요. 회부를 보류하겠다 싶으면 보류하면 되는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을 하면 됩니다. 누가? 소장이란 사람이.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됐고, 그 다음에 정신병적 원인이 있을 때는 징벌을 때리기 전에 의사라든지 전문가 상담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만 됩니다. 정신병적인 원인이 있을 때는 징벌 요구를 안 돼요. 징벌 요구가 안 된다. 징벌 요구가 안 된다. 당연하지. 왜 징벌 요구가 안 되나? 아니, 정신병이 돌았는데 지금 징벌 요구해서 징벌을 하는 이유가 뭔데? 재발 방지라든지, 그치? 그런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징벌하는 이유가. 근데 정신이 돈 사람이 징벌을 때리면 그 사람이 그런 걸 깨우치나? 의미가 없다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징벌 요구를 할 수가 없는 거지. 최대는 17이다. 정신질환 등으로 자해를 할 때는 징벌 사유가 된다? 안 된다 했어요. 자, 다음 조사의 일시 정지를 갈게요. 자, 질병이 있을 때, 질병 등이나 기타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는 일시정지다. 일시정지. 일시정지. 그 다음에 그 사유가 해소가 되었다고 하면 다시 진행하면 되죠. 그쵸? 끊고. 이때 조사기간은 어떻게 되는 거지? 조사기간은 조사가 정지된 다음 날부터 그 다음에 소멸한 전날까지 이 기간은 조사기간에서 제외된다. 그쵸? 요 다음 날까지 하고 전날까지입니다. 그쵸? 기출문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심리상담 누가 하지? 교도관이 하죠. 교도관이 하지 누가 하니? 응? 심리상담은 교도관이 한다. 의사가 아니고 의사가 할 일도 없다. 의사가 할 일도 없어. 의사가 뭐 많지도 않은데 한두 명, 의사 한 명에다가 의사 한 명이지 뭐야? 어? 의사 한 명이 그러면 이런 거 다 해줘? 치료도 해주고 이런 거 다 해줘? 상식으로 생각을 해도, 그쵸? 그래서 우리가 공부한 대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근데 공부한 게 안 나왔다. 어? 공부한 게 안 나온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뭐다? 상식선에서 풀면 된다. 상식선에서.
자, 징벌위원회입니다. 징벌위원회 출제 잘 돼요. 자, 징벌위원회는 어디에 두나요? 교정시설에 둬요. 청에 두는 거 아니에요. 교정시설에 두기 때문에 교도소에는 다 있어요. 교도소에는 다 있다. 자, 그리고 조문을 보시게 되면 징벌을 결정하기 위하여 그랬지? 그래서 이 징벌위원회는 뭐다? 결정기구다. 결정기구. 결정기구. 자, 숫자 나왔네요. 57. 57입니다. 57. 59 하면 틀려. 57. 57. 그 다음에 위원장은 소장이 아닙니다. 소장의 바로 다음 순위자. 다음 순위자. 소장 하면 틀려. 아, 소장이 아까 징벌위원회를 소집한다 그랬잖아. 응? 자, 그 다음에 외부위원을 두는데 외부위원은 3인 이상이다. 3인 이상. 그래서 문제가 나오는 걸 보면 57입니다. 57. 그 다음에 3인 이상이야. 3인 이상. 숫자 조심하셔야 돼. 3인 이상. 10인 이상도 있다. 10인 이상. 10인 이상 아닙니다. 3, 5, 7, 10 이런 것들이 잘 나오는데 2도 잘 나오죠. 2도 잘 나오는데 3인 이상. 이건 다 잘 나와. 다 출제가 잘 되죠. 별표칩니다. 시설에 둔다. 교정시설에 둔다. 57. 그 다음에 위원장은 소장 다음 순위자다. 외부위원은 3인 이상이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징벌을 결정하기 위해서 징벌위원회를 두는 거예요. 징벌위원회. 그래서 기출문제 가보시면 자문기구다 틀렸지. 그러면 자문기구가 되려면 징벌자문위원회 이렇게 돼야 돼. 그치? 근데 징벌위원회가 돼 있잖아. 그래서 자문기구는 아니다. 자문기구는 항상 자문이란 말을 써줘요. 제목에다가. 기출문제 정리하시고. 위원장. 위원장이 불가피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미리 지정한 사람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CF처럼 다음 순위자 하면 틀려. 외부위원, 외부위원. 외부위원을 두죠. 외부위원을 두는데 임기는 2년짜리고 연임할 수 있다. 이게 이렇게 하면 틀려요. 1차에 1년 한 차례에 한 번 연임할 수 있다. 틀려요. 그런 말 없어. 횟수 제한 없어. 횟수 제한 없다. 횟수 제한이 없이 그냥 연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임기 2년짜리 받으시고, 뭐 변호사 이딴 거는 시험 안 나와요. 숫자만 잘 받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위원 중에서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그 얘기를 밖에 나가서 발설하면 안 됩니다. 그럼 공무상 비밀 누설죄로 처벌받아요. 돈 받고 해주면 수뢰죄로 처벌받아요. 이런 조항이, 공무원 의제 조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척 기피. 자, 위원이 징벌 대상자의 친족이거나 그 밖에 공정한 심의 의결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유가 있을 때는 참석할 수 없다. 제척 사유가 되죠. 그 다음에 조사 담당한 자는 그 위원회에 참석할 수 없다. 참석하게 되면 기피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징벌 같은 경우에는 제척 기피 제도가 있다. 이렇게 받으시고, 여기 기피가 있네. 기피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렇죠? 기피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그 위원회의 의결로서 기피 여부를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소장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소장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위원회의 의결로서 기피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기 제척 받으시고, 여기 제척이에요. 제척이고 이건 밑에 기피고. 자, 그 다음에 심의 의결. 자, 징벌위원회는 다음 사항을 심의 의결한다 그랬네요. 1번부터 6번까지를 묶으시고요. 그 중에서 뭘 해요? 여기 징벌 집행의 유예, 집행유예를 합니다. 집행유예 여부를 결정한다. 선고유예 없어요. 선고유예 제도는 없다. 선고유예는 법원이 하는 거지. 그치? 징벌위원회가 선고유예 한다는 말은 틀렸지. 집행유예를 여기서 결정한다. 그 다음에 징벌 대상 행위의 사실 여부, 종류라든지 내용, 산입 문제, 그 다음에 방금 봤던 기피 문제, 이런 것들을 여기서 심의 의결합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징벌 요구를 가볼게요. 자, 징벌위원회, 이것도 잘 나와요. 위원회는 소장의 징벌 요구에 따라 위원회가 열려요. 열리고 징벌은 그 의결로서 정한다. 의결로서 소장이 정하는 게 아닙니다. 소장의 징벌 요구에 따라서 개회를 하고, 그 다음에 징벌은 그 징벌위원회의 의결로서 정한다. 됐어요? 이때 소장은 의결 내용에 구속이 됩니다. 구속이 된다. 그래서 이 의결대로 따라야 돼. 소장은. 소장이 지멋대로 수정하거나 재의결해서는 안 돼요. 됐어요? 그 다음에 소집 나와 있지? 징벌위원회의 위원장은 소장의 징벌 요구에 따라서 위원회를 소집한다라고 시행령에 나와 있고, 출석 통지, 그쵸? 통지서를 전달하고 출석 통지서에는 다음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런 것들이 통지서에 들어가 있어요. 통지서에 들어가 있다. 여기서 진술 거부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다고 하는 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줍니다. 그치?
기출문제 한번 가볼까? 징벌위원회는 징벌 대상자가 진술하기 전에 불익한 진술을 거부할 수 있음을 고지해야만 한다? 라고 단정할 수 있나? 이건 틀렸다고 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출석 통지서를 전달한다고 돼 있잖아, 그치? 그리고 출석 통지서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고 돼 있는데 여기 진술하기 전에 진술을 거부할 수 있음을 고지해야 한다. 이 고지란 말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는 거지. 그냥 여기 출석 통지서를 전달하면 된다 하고 고지와는 구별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페이지. 의결. 충분히 진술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되고요. 서면이나 말로도 가능해요. 그리고 회의를 보시게 되면 1항 읽어보시고 2항 읽어보시고 2항이 신설됐네요. 2항이 징벌위원회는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심리상담을 한 교도관으로 하여금 심리상담의 결과를 제출하게 하거나 해당 교도관을 징벌에 출석하게 하여 심리상담 결과를 진술하게 할 수 있다. 뭐 당연하지. 별 내용 없네. 그쵸? 출석 통지서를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서를 제출하거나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않았을 때는 서면만으로도 징벌을 의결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과반수 곱하기 과반수다. 그치? 자, 이때 외부위원 적어도 한 명 이상은 출석이 되어야지만 개의가 가능해. 회의가 열려요. 한 명도 출석하지 못하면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됐고 3분의 2 하면 틀리지? 앞에서 다 설명드렸지? 그리고 3명 이상이 출석했을 때가 아니라 1명 이상, 적어도 한 명 이상은 출석을 해라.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 자, 징벌 의결 통고 볼게요. 자, 보시면 징벌을 의결했잖아요. 그러면 이를 소장에게 통보를 하고 소장은 그에 따라서 징벌을 집행하면 됩니다. 자, 됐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